혼돈 파괴 망가로 가득한 인터넷 세상을 고난의 한 줄기의 빛! 전파의 바다를 떠도는 오타쿠들에게 미소를! 미래의 평화를 약속할게! 망가져있지만 맡겨달라고! 인터넷 엔젤! 지금 여기 강림! 사회성 제로, 가족도 제로, 대인관계도 제로. 지금 바로 어두컴컴한 방에 창백한 빛을 밝혀. 전부 괜찮아. 무서웠던 일 모두 더 씌워줄 테니까. 현실보다도 crazy for you. 정신 나가버릴 정도로 정보가 넘치는 인터넷에 지금 너를 구원해줄게. Darling darling. 거짓은 금방 들켜버려. 이 사랑엔 폭주해버려. 전부 부서져버릴 테지만 생각에 그만둬버려도 돼. 포기하면 이제 편해질 테니까. 엉망진창으로 퍼지는 poison radio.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 좋아요 싫어요 너에게는 독이겠죠. 좋아요 싫어요 그런데도 맛이겠죠. 좋아요 싫어요 두 사람의 비밀이죠. 나만을 바라봐줘요. 천사와 같이 미소를 지어주는 강렬한 환각의 인터넷 걸. 그리고 악마같이 속삭이는 너만을 위한 내 파니디걸. 마치 천사와 같이 껴안아주는 강렬한 환각의 인터넷 걸. 그리고 악마같이 키스하는 너만을 위한 니디걸. 青白いインターナショナルオタクの孤独を癒すためなら、私はインターネットの天使なのだ。